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어, 파쿠입니다. 어, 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이어서 카오스 던전에 이어서 어, 레이드 던전, 예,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루메루스 파티 모집하고 있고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어, 게임 진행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의 진정한 용기를 시험할 때입니다.
일단 레이드에 보면은 어, 루메루스, 어, 이 백호같이 생긴 보스가 있고요. 그리고 우르닐, 어, 고릴라처럼 생겼고, 그리고 약간 용같이 생긴, 용은 아니고 어, 약간 소같이 생겼고요. 어, 일단 지금 다 모인 관계로 일단 게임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지금 제가 워로드를 키우고 있는데, 워로드는 딜러보단 어, 약간 서포트 캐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딜 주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탱커면서도 이제 사람들 이제 서포트 해주는 역할, 거의 그런 개념으로 약간 툭툭 치고 어, 방어 깎기 해주고, 그리고 보스 어그로 끌어주고, 그리고 이제 보호막 정도 걸어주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보스가 어디지? 아, 저, 이, 저는 어, 다른 직업군들은 이제 회피기가 앞구르기거나 옆으로 움직이거나 거의 그런데, 이 워로드 같은 경우는 이제 backstep을 만든단 말이에요. 저는 이 backstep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또 잘 적응이 돼가고 지금 상당히 backstep이 유용해요, 이게. 아, 없네, 여기. 보스가 꽤 멀리 있네요. 음.
이 번, 이 번. 아우, 멀다. 아, 너무 먼데? 일단 파티 구성은, 어, 전반적으로 다 딜러이고요. 똑같이 블래스터도 이제 무력화 있고, 데빌헌터 딜러, 베마도 딜러 이렇게. 다 파티 구성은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데비르님이 이백팔십팔. 아. 일단 <clears throat> 아이고 씨, 보자마자 이 루메루스 패턴이 전반적으로 기본적으로 루메루스는 꼬리에서 후방에서 싸워주시면 돼요. 얘는 그 공략이면은 다 끝납니다. 후방 꼬리에서만 뒤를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후방에서만. 얘는 가보라서 피해주고 꼬리에서만 쫓아주고 어글 끌어주고 꼬리에서만 붙어주면은 충분히 어려움 없이 깨실 수 있어요. 아씨. 어? 아, 좀 많이 맞았네요. 아. 워로드는 딜을 주면 안 되고, 이렇게 딜도 이렇게 조금 조금 중간중간 주고, 방각, 방패, 반각 해주고, 그리고 방어막 쳐주고, 이런 컨셉으로 가셔야 되고요. 딜은 파이어블렛이랑 그리고 버스터 캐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서포트 해주면서 보스 어글 끌어주고 이동속도 증가까지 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스들한테 <clears throat> 딜을 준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이 쉴드 게이지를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평타를 조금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쉴드 게이지 빨리 채워야지 이제 파티원들이 이제 제 쉴드 믿고 이제 마음껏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자, 어찌 쳤으니까 이제 쉴드 게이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글 끌어주고, 자, 이때부터 이제 우리 편들이 이제 마음껏 편히 싸울 수 있도록 다시 꺼주고, 어글 끌어주고, 피해주고, 그리고 이제 기절했을 때 이제 한타 들어갑니다. 근데 워로드 같은 경우는 이제 꼬리에서 노린 것도 있지만, 꼬리에서는 이제 딜러분들이 이제 한타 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옆구리로 이렇게 치는 방향을 하거든요. 아씨, 어, 아픈데? 자, 각성하게 한번 들어가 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루메루스 같은 경우는 꼬리 후방을 노리면서 딜을 주고 옆에 쪽에서 이제 반각 그리고 서포트 역할을 해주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보스들을 끌고 다닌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반지가 나왔네요. 반지.
아, 별로 안 좋네요. <laughs> 다 그런 마음으로 좀 이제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이제 끝나고 이제 오른일 돌려고 하는데요. 어, 다음 영상에서 어, 워로드가 어떤 방식으로 플레이 진행되는지 다음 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